이번 시간에는 수학적 귀납법. 이 수학적 귀납법은요, 증명 방법입니다. 이 수학적 귀납법이라는 증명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자, 수학적 귀납법이 뭐냐면요, 이겁니다. 명제 PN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성립함을 증명하려고 합니다. 이럴 때는요, 다음에 두 가지만 보이면 돼요. 그게 뭐냐면 n이 1일 때 명제 PN이 성립함을 보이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n이 k일 때 명제 PN이 성립한다고 가정해서 n이 k 플러스 1일 때도 명제 PN이 성립함을 증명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명제 PN이 성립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왜 그런가 볼까요? 우리 이 1번은 조금 이따 보고요. 2번부터 보면 예를 들면 봐. PK가 성립한다고 가정하자 그러잖아. 얘가 참이면 뭐가 되는 거야? 만약에 P의 K 플러스 1도 참이다. 요게 성립함을 먼저 보이는 겁니다. 만약에 보였다고 치자라는 거지. 그죠? 요게 성립함을 보였어. 근데 우리가 1번에서 뭘 보였냐면 P의 1이 참임을 보인 거 아니야. 그죠? 그럼 이 두 가지 조건만 있으면 보세요. P1이 참이니까 결국은 요 위에 놈에 의해서 P1이 참이면 P2도 참이 됩니다. 따라서 P2도 참이 되고요. P2가 참이면 P3도 참입니다. 그래서 P3도 참이 되는 거지. 그 다음 P3가 참이면 P4도 참입니다. 그래서 P4도 참이 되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따지면 이 뒤로 나오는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는 P의 n이 전부 다 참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지. 그래서 어떤 명제 PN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성립함을 보이려면 첫 번째, n이 1일 때 그 명제 PN이 성립함을 보이시고요. 두 번째, n이 k일 때 그 명제 PN이 성립함을 가정해서, 그죠? 그 다음에 n이 k 플러스 1일 때도 그 명제 PN이 성립함을 보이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봤던 것처럼 이렇게 봐. P1이 참인 걸 알게 되면 P2가 참인 걸 알게 되고요. P2가 참이면 P3가 참, P3가 참이면 P4가 참. 그래서 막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계속해서 참이 되는 거를 우리가 보일 수 있다는 거야.
이게 마치 이 수학의 수열의 귀납적 정의에서 첫 번째 항을 알고 이 이웃한 항 사이의 관계식을 알고 있으면 첫째 항으로부터 둘째 항을 구할 수 있고, 둘째 항으로부터 셋째 항을 구할 수 있고, 셋째 항으로부터 넷째 항을 구할 수 있고, 그래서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계속 항들을 구해나갈 수 있는 모양과 비슷한, 그래서 제목이 수학적 귀납법. 그냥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 수학적 귀납법이라는 것은 1일 때가 참임을 보이고 K일 때, n이 K일 때 참임을 가정하여 K 플러스 1일 때 참임을 보이면 끝나는 겁니다. 됐죠? 자, 그러면 이 수학적 귀납법을 이용해서 우리가 요 공식 있죠? 자연수 합, 자연수들의 합. 자연수 1부터 n까지의 합은 2분의 n의 n 플러스 1이 되는 걸 증명해 봅시다. 첫 번째, n이 1일 때 성립함을 증명하면 되죠? 그럼 n이 1일 때면 좌변은 1이고요. 우변은 2분의 1 곱하기 2 돼서 좌변과 우변이 똑같은 게 확인이 됐습니다. 따라서 1번은 보였고요. 2번, k일 때 성립함을 가정해보자 이거야. 그 얘기는 뭐냐면 1 플러스 2 플러스 3 플러스 해서 k까지 더하면 2분의 k와 k 플러스 1의 곱과 같다라는 건 일단 맞다고 가정을 해보자라는 거죠. 이 상태에서 우리는 이제 k 플러스 1일 때도 이 식이 성립하는지를 보이고 싶은 겁니다. 방법은 좌변을요, k 플러스 1의 상태로 만드세요. 그 얘기가 뭐냐면 봐. 이 좌변이 k 플러스 1의 상태가 되게 하려면 여기에 하나가 더 더해져야 되겠죠. 누가? 바로 k 플러스 1이 하나가 더 더해지면 좌변은 k 플러스 1의 상태가 됩니다. 그러면 등식이 위에서 요 등식이 성립한다라고 우리가 가정을 했으니까 좌변에 k 플러스 1을 더해줬으면 당연히 우변에도 똑같이 누구를 더해줘야 돼? K 플러스 1을 더해주셔야 됩니다. 됐죠? 음? 이렇게 옮길게요. 그래서 우변에도 우리가 k 플러스 1을 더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 우변을 정리를 하는 거지. 이 우변을 정리를 하면 2분의 보세요. K제곱 플러스 얼마가 되는 거야? K 플러스 요거 2분의로 통분했으니까 2k 플러스 2 요렇게 정리가 되는데 요놈은 k와 2k 더하니까 요 중간이 그냥 뭐로 바뀌어버리면 돼? 3k로 바뀌어버리면 됩니다. 이렇게 되니까 어? 이거 인수분해하면 뭐 되냐 하면 2분의 k 플러스 1, k 플러스 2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보세요. 이 좌변이 k 플러스 1인 경우를 나타내주고 있잖아. 우리가 증명하려는 요 식에 대해서 k 플러스 1인 상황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서 요 k 플러스 1 똑같은 짓을 여기에 해주고 걔를 정리한 요 놈이 바로 우리가 증명하려고 하는 요 식의 n에다가 k 플러스 1을 대입한 놈과 똑같은 걸 보이기만 하면 된다라는 거잖아요. 그런데 얘가 성립함을 가정해서 k 플러스 1을 더해봤더니 그 결과가 요 우리가 보이려고 하는 요 놈의 n 대신에 k 플러스 1을 넣은 거랑 똑같다라면 이 식이 k 플러스 1일 때에도 성립한다란 얘기잖아. 증명 끝. 그지? 왜? n이 1일 때 성립함을 보였고 k일 때 성립하는 걸 가정해서 k 플러스 1일 때 성립함을 보였으니까 n이 1일 때 맞고요. 1일 때 맞으면 2일 때도 맞고요. 2일 때 맞으면 3일 때 맞고 3일 때 맞으면 4일 때 맞고 4일 때 맞으면 5일 때 맞고. 그죠? 예. 이 쇼미더머니에 나가야 될 것 같은. 이렇게 이제 경쾌한 운율을 타고 쭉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다 성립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됐지? 그럼 증명 끝입니다. 오케이? 이게 뭐야? 수학적 귀납법입니다. 됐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결코 이 수학적 귀납법이 어려운 게 아니라는 걸 여러분이 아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몇 개 더 풀어보면서 우리 수학적 귀납법에 익숙해져 봅시다. 기본문제 보시죠. 다음은 2, 4, 6, 8, 10으로 이렇게 쭉 계속되는 자연수 n에 대하여 명제 PN이 성립함을 수학적 귀납법을 이용하여 증명하는 과정이다. 그랬네요. 자, 앞에서 우리가 봤던 수학적 귀납법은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성립할 때를 설명을 드렸던 겁니다. 근데 지금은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성립함을 보이고 싶은 게 아니라 양의 짝수들에 대해서만 성립함을 보이고 싶은 겁니다. 즉 n이 2, 4, 6, 8, 10 이렇게 쭉쭉쭉 짝수들의 값만 가질 때 이 pn이 성립함을 보이면 되는 거죠. 그러면 위에 우리가 알고 있던 룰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상황에 맞게 요 괄호들만 바꿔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맨 처음에 2일 때 성립함을 보여야 되겠죠. 그지? 그래서 여기는 n이 1이 아니라 가에는 2가 들어가면 됩니다. 그러면 2가 성립함을 보였으면 그 다음에 누가 성립함을 보여야 돼? 걔보다 2만큼 큰 4가 성립함을 보이면 되죠. 그러려면 이렇게 되는 거야. N이 k일 때 성립을 한다고 가정을 하면 N이 k 플러스 1일 때가 아니라 n이 k 플러스 2일 때 성립함을 보이면 되는 거죠. 그러면 2일 때가 참이면 당연히 그거보다 2 큰 4일 때가 참이고요. 4일 때가 참이면 그거보다 이만큼 큰 6일 때가 참이고요. 6일 때가 참이면 8, 8일 때가 참이면 10. 전부 다 그래서 우리가 참이 되는 걸, 양의 짝수일 때는 전부 참이 되는 걸 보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가 가가 아니라 나겠죠? 네. 요 나에는 k 플러스 2가 들어가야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됐지? 그래서 이 문제는요, 이게 무조건 공식처럼 외우지 말라 이겁니다. 그 수학적 귀납법이라고 해서 항상 n이 1일 때부터 보이고 n이 k일 때 성립함을 가정하여 n이 k 플러스 1일 때가 성립함을 증명한다. 뭐 이런 게 아니야. 상황이 지금 2, 4, 6, 8, 10인 자연수들에 대해서만 성립함을 보이는 거라면 처음에 n이 2일 때 성립함을 보이고 그 다음 k일 때 성립함을 가정하여 k 플러스 2일 때도 성립함을 보이면 된다. 이렇게 우리가 그죠? 유연하게 대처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오케이. 그 다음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명제 pn이 참이면 명제 p의 2n이 참이다. 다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골라라 그랬네. 이놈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성립하니까 당연히 p1이 참이면 p2도 참이겠죠. 왜냐하면 n에다 1 넣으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기역은 맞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 p의 10이 참이면 p의 5가 참이다 라는 건데 우리가 아는 것은 이 뭐야? pn이 참이면 명제 p2n이 참이다 라는 걸 아는 거야. 그래서 이쪽 방향으로 가는 게 참이다 라는 것만 알아요. 그죠? 근데 얘는 지금 뭘 묻고 있냐면 이 방향으로 오는 거야. 참이냐를 묻고 있는 거 아니야. 그지? 그건 우리가 알 수 없다. 이건 명제에서 배웠던 겁니다. 그래서 니은은 항상 맞다라고 볼 수 없고요. 그 다음 P1이 참이면 임의의 양수 K에 대해서 PK가 참이다. 양의 짝수 K에 대해서 PK가 참이다 그랬는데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n이 1일 때가 참이면 그 두 배인 2일 때가 참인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2일 때가 참이면 그 두 배인 4일 때, 4일 때가 참이면 그 두 배인 8일 때 참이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참인 걸 알 수 있는 거지 이 사이에 낀 6이 참인지 아닌지는 알 수 없다 이겁니다. 따라서 디귿도 우리가 항상 참이라고는 말 못합니다. 오케이? 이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거 딱 보면 왠지 다 참이 될 것 같지만 특히 니은 같은 경우 야 P의 10이 참이면 P의 5가 참이지. 아니죠. P의 5가 참이면 P의 10이 참이 되는 것마저도 그 역은 알 수 없답니다. 이건 우리 명제에서 배웠죠. 그죠? 그래서 옳은 것은 기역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다음 등식, 자, 1357이라는 건 뭐냐 하면 1부터 시작해서 양의 홀수들을 n개 더한 결과는 n제곱이다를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한다라는 겁니다. 그럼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성립하는 걸 보여야 되니까 먼저 n은 1일 때부터 보여야 되겠죠. 근데 n은 1일 때는 그냥 1이잖아. 1부터 1까지 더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1의 제곱. 그래서 좌변과 우변이 똑같으니까 성립하는 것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2번. N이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요 식이 성립함을 가정하는 거죠. 자, 그러면 아까 뭐라 그랬지? 좌변을 k 플러스 1의 상황이 되도록 만들어라 라는 겁니다. 그러면 봐. 1 더하기 3 더하기 7 더하기, 5 더하기 7 있죠? 5 더하기 이렇게 해서 어디까지 더해? 원래는 2k-1까지 더하는 거지만 우리가 여기에다가 2k 플러스 1, 즉 k 플러스 1번째 항이 더 더해진 상황을 만들려면 요거 하나를 더 더해야 되잖아. 자, 이 똑같은 짓을 어디에도 해줘? 요게 성립한다고 가정했으니까 우변에도 똑같이 누굴 더해줘야 되는 거야? 바로 2k 플러스 1을 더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우변을 정리했더니 k제곱 플러스 2k 플러스 1, 즉 k 플러스 1 전체의 제곱 요렇게 나오네요. 그럼 이놈이 뭐랑 똑같은 걸 확인하면 된다고요? 바로 우리가 증명하려고 하는 우변에다가, 우리가 증명하려고 하는 식의 우변에 n 대신에 k 플러스 1을 대입한 것과 얘가 똑같은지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근데 n에다 k 플러스 1을 대입하면 이놈이 k 플러스 1의 제곱되죠? 어? 똑같더라 이거죠. 그 얘기는 뭐야? 이 식이 n이 k일 때 성립함을 가정한다면 k 플러스 1일 때도 식이 성립함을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따라서 양변에 가에는 뭐 하면 돼? 바로 2k 플러스 1을 더하면 이렇게 되고요. 나에는 그 결과가 누구랑 똑같다? k 플러스 1의 제곱과 똑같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에는 2k 플러스 1, 나에는 k 플러스 1의 제곱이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네, 이겁니다. 이거. 됐죠? 자, 이 정도 했으면 아마 대충 여러분들 감을 잡으셨을 겁니다. 우리가 다음 시간에 다시 유형 정리하면서 대표 유형들 풀어볼 텐데요. 몇 가지 더 풀어보시면 아마 확실하게 머릿속에 아, 수학적 귀납법은 이런 거구나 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아직도 좀 나는 아리까리하다 생각하셔도 걱정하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 우리 또 문제풀이를 하면 분명히 정확하게 내용을 여러분들이 흡수하실 수 있을 겁니다.